안녕하세요, 러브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다이소 푸짐한 후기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일단 이건 도일리페이퍼 초 작은 걸로 100매 있고요. 약 11.5cm, 원형 4.5인치 도일리 페이퍼 1,000원짜리고요. 참 이거 좀 많아서 좋아요. 이건 크라프트 견출지. 이거 1,000원인데 36개 9장. 이거는 핸드메이드 스티커래요. 예쁘죠? 그리고 이거는 메모잇이고요. 이거는 마테 마스킹 테이프. 이거 그거지? 좀 예쁜 그런 거 있잖아요. 네모난 거랑 점박이, 하트, 이거는 사탕 모양 같아요. 이것도 이거는 왕관 모양? 이것들은 다 색지인데요. 여러 장 있습니다. 이것도 여러 장 있고요. 이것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런 것들 담아서 넣어놓기도 할 것 같은데, 이거 제가 만든 포장지예요. 제가 이거 만들고 싶은데 이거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A4 형태로 만들었거든요. 그럼 이상 후기 끝났고요. 러브미였습니다. 그럼 안녕.